안녕하세요. MZ세상생존기 홍톨입니다. 제가 요즘 영상 업로드가 많이 늦어졌는데요. 그 이유가 지인 소개로 NPL을 하는 회사에 근무를 하게 되었어요. 이 NPL이라는 게 또 경매와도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배워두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또 배우고 많은 분들과 공유를 하고 싶어서 근무를 하게 되었는데요. 뒤에 지금 이 집은 회사에서 복지 차원으로 직원들한테 지원을 해준 집이에요. 이런 경험도 한번 영상으로 남겨보고 싶어서 제가 룸투어 영상도 간단하게 찍어봤는데요. 뭐 지금 물건을 많이 가져온 것도 아니고 뭐 엄청 대단한 게 있는 건 아니지만 경험을 기록으로 남겨보고 싶어서 룸투어 잠깐 보여드리고 이제 부린이들을 위한 두 가지 채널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일단 룸투어 영상 보고 두 개의 채널을 한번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같이 한번 보실까요? 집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여기가 투룸인데요. 처음 왔을 때 신축이라서 그 공사 먼지랑 새집 냄새가 좀 났거든요. 네, 딱 진짜 마침 벤볼릭에서 디퓨저를 보내주신다고 해서 받아봤는데요. 네, 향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네 가지 향이 있는데 제가 받은 건 매그놀리아라는 향이거든요. 근데 네 가지 향도 다 좋아 보이긴 했는데 제가 우디 머스크 향을 되게 좋아해서 한번 받아봤습니다. 근데 이거 두 개만 꽂았는데도 집 전체가 은은하게 향이 나가지고 좀 독하면 제가 원래 디퓨저 같은 걸 잘 못 쓰거든요, 독해서. 얘는 되게 은은하게 퍼져가지고 독하지 않고 머리가 안 아픈 디퓨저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벽이랑도 뭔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한번 받아봤는데요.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잠깐 보여드리자면 저 책상은 제가 그냥 따로 공부하려고 산 거고 원래 여기 TV가 있었어요. 근데 이 식탁은 원래 있었던 거고 TV는 제가 안방으로 이렇게 옮겨서 이거는 저희 대표님이 넣어주고 가신 TV고요. 그리고 요거는 저희 엄마 아빠가 기숙사, 옛날 대학교 때 기숙사에서 쓰라고 사준 이불인데 급한 대로 일단 들고 왔습니다. 그리고 아직 뭘 채워놓질 못해서 이렇게 덜렁 이렇게 횡하게 좀 있는데요. 여기 이제 냉장고랑 전자레인지 뭐 다 있어서 그냥 제가 필요한 식기류 같은 것만 가지고 왔고요. 화장실도 새 거라서 그런지 곰팡이도 아직 안 쓸어있고 항상 곰팡이 쓸던 곳에서 살았던 저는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옷방인데요. 제가 옷을 아직 뭐 옷을 많이 가져온 게 아니라서 여기도 그냥 횡하니 있는데 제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왔던 건 이게 <laughs> 공사가 제대로 안 됐는지 문이 안 닫히더라고요. 그래서 왜 또 이런 게 먼저 보이는지.
그래서 저거 말고는 만족하고 생활하고 있는 곳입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룸투어를 보여드렸는데요. 별게 있진 않지만 그래도 언제 제가 회사에 또 이런 지원을 받아볼까 생각이 들어서 기록으로 잠깐 남겨봤고요. 그리고 추천해드리고 싶은 채널 첫 번째는 지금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경매 기초를 다 공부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조금 더 심화적으로 권리 분석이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채널인데요. 권리 분석을 위하여라는 건우쌤이 운영하시는 채널이에요. 건우쌤은 저도 굉장히 많이 배우고 있는 분이기도 하고 되게 믿음직스럽게 알려주세요. 그래서 물건을 조금 더 심화적으로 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 권리 분석을 위하여라는 채널도 같이 보시면서 경매 공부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채널은 스마트튜브라는 이제 김학렬 소장님, 빠숑님이 운영하시는 채널인데요. 제가 22살 때 처음 직장이기도 했고 여기서 막내 PD로 좀 오래 근무를 했었거든요. 빠숑님의 오전 8시에 하는 뉴스 브리핑이라는 컨텐츠를 추천드려요. 저희 같은 부린이들은 이제 뉴스 기사를 볼 때 뭐 진짜 기사도 있겠지만 이제 부동산에는 가짜 기사들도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그걸 걸러내는 힘이 없기 때문에 빠숑님이 8시에 같이 이제 오전에 뜬 기사들을 읽어주시면서 걸러야 될 기사랑 봐야 될 기사를 알려주시기 때문에 어린이들은 뉴스를 거르는 힘이 없기 때문에 같이 부동산 뉴스를 보고 이제 전문가의 해석도 듣고 하시면 부동산 공부가 굉장히 쉬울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두 가지 채널을 좀 추천해 드리는데요. 저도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빠르게 경매 서류 보는 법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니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두 개 채널을 추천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